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이 차량은 저희 매장에 3번 입고되었어요. 3번 입고되는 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처음에는 전체적으로 바디 색상이 이 국방색, 이 군대에서 막 타고 나온 그 레토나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고객님이 처음에 실내를 먼저 튜닝을 하셨어요. 실내를 뭐 베이지 핸들, 신형 핸들, 터치패드를 시공을 하시면서 저희 차량을 보시고 고객님도 이렇게 한 톤 블랙, 위에도 블랙을 원하셔서 저희가 이렇게 딱 시공을 했는데, 처음에 저희가 그전 광고에서는 하단과 루프를 저희가 도장을 했어요. 도장을 해서 저희가 퀄리티를 최대한으로 높게 끌어올렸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도장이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광이 엄청 나는데 이거는 블랙 PPF 고광택이거든요. 고광택 블랙 PPF를 올려서 저희가 시공을 했는데, 그렇게 시공한 이유가 첫 번째가 뭐였냐면 고객님께서 나중에 요 색상이 질리면 wrapping을 띄어서 사용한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아, 그러면 광이 나는 필름으로 적극 권해드려서 이렇게 시공을 하게 되었고요. 뭐 퀄리티는 뭐 누가 봐도 이건 그냥 뭐 도장보다 더 좋게 퀄리티가 나왔기 때문에 누가 그냥 지나가서 살짝 보면 우와, 도장 잘 됐네 이럴 정도로 퀄리티가 진짜 좋습니다. 거의 뭐 순정이라 해도 무방할 정도로 지금 퀄리티가 매우 뛰어나고요. 오늘 오신 손님들도 이 차량을 다 보시고 우와, 도장인 줄 아셨다고 다들 하시더라고요. 되게 만족도가 저는 높습니다. 고객님보다 제가 만족을 더해요, 지금 이 퀄리티는. 고객님들께 저희가 도장도 권해드리지만 이 고광택 PPF도 많이 요즘 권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도장을 원하시는 분은 도장, 그리고 고광택 PPF로 원하시면 블랙 PPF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립니다. 이 하단부 하시면서 고객님께서 사이드 블랙 PPF도 하셨어요. 지금은 좀 사용해서 약간 사용 흔적이 보이지만 그 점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 차량이 요 국방색이 <laughs> 여기도 똑같은 색깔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얘도 블랙으로 하는 게 더 나아서 고객님한테 얘도 블랙으로 추가를 하면 어떠냐고 말씀드려서 얘는 마지막에 저희가 블랙으로 추가를 했습니다. 블랙을 추가하니까 더 이게 톤이 한 톤 다운되면서 더 멋있어졌어요. 진짜 이거는 제가 우아할 정도로 퀄리티가 이게 실물로 보면은 진짜 멋있습니다. 오늘도 고객님 몇 분 오셨는데 실물 보시고 우와, 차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라고 하신 분들이 꽤 많았고, 외관에서 보면은 저희가 많이 하는 거 있잖아요. 블랙 레터링. 레터링도 저희가 블랙으로 전부 교체해드렸고요. 또 외관 보시면 아시겠지만 브라부스 모노블록 Y로 교체를 했고요.
대표님, 이 차주분께서 블랙 PPF가 지금 이 컬러랑 어울릴까 엄청 고민하셨잖아요. 근데 결국 대표님이 추천하신 대로 했는데 너무 만족해 하시는 모습을 아까 봤거든요.
그치. 그러니까 내가 고객님이 할지 말지 엄청 고민을 하셨어. 할지 말지 엄청 고민을 하시고 집으로 가셨다가 연락이 오셨어. 하겠다고.
근데 고객님이 하루를 고민을 해보시고 하셨는데 내가 적극 권장을 해드렸어. 그랬더니 고객님이 알겠습니다, 사장님 믿고 하겠습니다 라고 하셨는데 차가 처음에 이 디자인 딱 나오자마자 고객님이 진짜 많이 만족하셨어. 그래서 나도 좀 뿌듯했지.
지금까지 봐온 컬러 중에 조합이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이 조합을 고객님한테 추천해드리고 우리가 추가적으로 실내 작업할 걸 많이 추천해드렸는데 고객님이 그때부터는 더 믿음을 믿어주시고 우리한테 시공을 많이 맡겨주셨어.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제일 시공한 게 하나가 뭐였냐면 휠. 고객님께서 제일 마지막에 선택하신 게 휠이었어. 다 작업을 끝냈는데 뭔가 밋밋하다고 하셨어. 그래서 내가 휠이 문제입니다 고객님. 휠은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해서 휠을 하고 오늘 딱 완성이 되니까 고객님이 너무 만족하셔서 나도 좀 약간 좀 되게 기뻐. 내가 딱 이렇게 골라드린 대로 고객님이 다 하셨기 때문에 되게 만족하고, 이 차량 색상이랑 동일한 차량 색상을 가지신 분들도 요 조합으로 하면 되게 이뻐요. 근데 이거를 선택 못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 영상을 보시다가 아, 내가 이 차랑 색깔이 똑같다 라고 하시면 요런 저희가 하는 요 디자인이랑 똑같이 한번 시공을 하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영상으로 보니까 조금 실물보다는 좀 떨어질 수 있는데 실물로 보면은 너무 이뻐요. 그리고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사이드 스텝을 일단, 어차피 우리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항상 사이드 스텝이 나오잖아. 제일 커스텀 맛집, 사이드 스텝 맛집 항상 나오기 때문에 이 제품은 우리가 영상에서는 처음 공개하는 제품이야. 기존의 사이드 스텝만 고집을 하다가 사이드 스텝을 우리가 테스트하고 이상이 없어서 사이드 스텝이 지금 하나가 출시가 되었는데 이것도 지금 반응이 꽤 좋아서 고객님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는 신형으로 새로 나와서 퀄리티가 기존 것도 워낙 퀄리티는 좋지만 얘도 퀄리티가 더 좋은 제품입니다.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업그레이드 버전이 되면서 차문을 열었을 때 안쪽에서 LED 세 발 세 발이 아래를 비춰요. 비추기 때문에 야간에 차량에 탑승하실 때 내 발판에 발로 밟을 수 있는 부분에 LED가 간접등으로 살짝 나오기 때문에 더 포인트가 되면서 멋있습니다.
불 한번 꺼봐 주시면 안 돼요?
이것도 동일하게 저희가 테스트를 다 한 제품이고요. 이 제품도 기존에 제가 항상 올라가서 설명했던 것처럼 엄청 튼튼합니다. 보시면 제 무게가 좀 나가요. 보시면은 엄청 튼튼해요. 지금 제가 무게가 좀 나가는데 올라가도 지금 상당히 튼튼하고요. 차에 뭐 스텝이 뭐 떨리거나 이런 것도 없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사용하셔도 엄청 튼튼하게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문의가 많아요. 고객님들이 AS 어떻게 되냐고. 저희가 재판매하는 제품에는 항상 자신이 있거든요. 저희가 테스트를 다 하고 고객님들한테 판매를 하기 때문에 AS에 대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통풍 시트도 그렇고 사이드 스텝도 그렇고 G바겐에 들어가는 모든 제품을 AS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희는 저희가 시공한 거에 대해서는 다 책임을 지니까 걱정하지 말고 시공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차 파실 때까지 저희가 AS 해드리니까 그런 거 걱정 안 하시고 시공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점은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4년 전에 온 손님도 그냥 해주시던데.
뭐 4년이 됐던 5년이 됐던 고객님들 오시면은 우리는 그냥 항상 봐드리니까, 그 대신 뭐 고객 부주의로 뭐 이걸 부셔서 오신다, 아니면 사이드 스텝 뭐 브라켓이 나갔다 이러면 그거는 우리가 비용을 받지만, 뭐 쓰시다가 문제되는 건 저희가 끝까지 책임지고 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시공하러 오세요. 일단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요, 분위기 어떠세요? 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E클래스 옛날에 요트 색상이랑 요트 블루 그런 느낌이 화사하게 나고요. 이게 화사하게 날 수 있는 이유는 저희가 이걸 또 시공을 했습니다. 이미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G바겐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딱 이 차를 딱 보면 뭐가 바뀌었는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이 차는 원래 처음에 핸들은 갈색이었어요. 갈색에 약간 어두우면서 밋밋한 색깔이었고, 핸들은 D컷 핸들이 적용되었는데 저희가 신형 핸들로 교체를 해드렸어요. 기존 핸들이었으면 아마 이 차가 지금 튜닝을 한 게 제일 핸들이 별로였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고객님께서 이 나이트 패키지 베이지 핸들로 교체하셨기 때문에 와, 지금 실내는 한층 더 신형보다 더 신형 같아요. 더 멋있어요. 그리고 나이트 패키지가 적용돼서 지금 색상 조합도 베이지랑 아주 잘 어울립니다. 고객님들이 베이지 핸들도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분명히 이 갈색 핸들도 있으신 분들 계시는데 내 시트 색상이 베이지다 라고 하시면은 다 잘 어울려요. 시트 색상이 베이지면 베이지 핸들도 전부 잘 어울립니다. 때가 좀 탈 수 있지만 때 타면 닦으면 잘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내 차량이 베이지라고 생각되시면 이 베이지 핸들, 상단도 베이지, 손잡이도 베이지로 하시면은 한층 더 실내가 밝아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좀 내 차에 실내에 변화를 주고 싶다 하시면은 저는 강추합니다. 고객님이 이 대시보드 갈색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대시보드 색깔을 베이지로 바꿀까 아니면 포인트를 줄까 하다가 포인트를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 얘는 우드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었어요.
몰딩이 다 우드로 돼 있어서 우드랑 갈색이랑은 크게 이질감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갈색 대시보드는 그냥 두고 위에다 포인트를 주자. 그래서 상단에 저희가 포인트를 줬고요. 포인트를 주면서 손잡이도 저희가 베이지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실내 너무 완벽하게 잘 어울리고요. 완벽하게 잘 어울리면서 저희가 또 많이 하는 거 있잖아요. 뭐 송풍구 ambient는 기본이고요. 저희는 요즘은 송풍구 ambient는 기본으로 다 고객님들이 시공하세요. 뭐 신형에는 있지만 그래도 전 모델에는 송풍구 ambient가 빠져 있어서 거의 오시는 고객님들은 송풍구 ambient는 기본으로 많이 하시고요. 천장 ambient도 고객님이 시공은 하셨습니다. 천장 ambient 시공하셨고, 천장 ambient 하시면서 mid ambient도 같이 시공을 하셨어요. Mid ambient 도어 내짝도 시공하셨고, 2열 천장도 시공을 하셨기 때문에 이 차량은 거진 저희가 시공을 다 했습니다. 실내 카본 빼고는 시공을 완벽하게 다 해서 아주 제가 시공했을 때 이게 정석일 정도로 아주 만족합니다. 저희가 이 작업을 하면서 빨리 촬영하고 싶다, 빨리 촬영하고 싶다를 했는데 휠이 늦게 들어오는 바람에 진짜 한 2주 뒤에 지금 촬영을 하는 거예요. 조금 고객님들한테 빨리 보여드리지 못한 점은 좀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실내가 베이지 색상의 고객님들도 계실 거예요. 베이지 색상의 고객님들도 이렇게 한번 포인트를 주시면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가 베이지를 실내로 촬영한 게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고객님들도 내 차량 실내가 베이지라고 생각되시면 고객님들도 이런 조합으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